자, 여러분, 시작부 chunk 두 번째 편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앞쪽에서 배웠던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과 더불어서 이제 문장을 만들 때 가장 기본적인 그 문장의 최초 단계예요. 그때 쓰이는 어떤 동사를 be동사라고 그래요. 여기 나왔던 대로 be동사. 이 be동사가 뜻이 근데 세 가지가 있대. 요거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하겠어요. 그리고 이 개념은 완벽하게 숙지를 하도록 계속 쳐다봅니다. 자, 이건 뭐냐면 나는 뭐뭐이다. 그러면 뭐뭐이다라는 거는 요 뭐뭐이다에 해당되는 것은 나는 뭐 사람 이름이 올 수도 있고 알렉스입니다. 나는 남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명사가 온다는 거야. be동사 뒤에. 여기는 위치의 전치사, 뭐뭐 어디 어디에 있다. 그러니까는 어디에 있다, 어디 안에 있다, 어디 위에 있다, 어디 아래에 있다 등등 이런 전치사와 어울려서 장소를 나타내는 친구와 같이, 전치사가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나도 일단 장소와 어울립니다. 어떠하다라는 거는 이제 뭐랑 어울리냐면 이 be동사와 형용사가 어울려요. 형용사란 말은 간략하게 얘기를 하면 사람의 모양, 뭐 동물, 사람, 뭐 기타 등등 어떤 주인공의 모양이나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모양이나 상태. 어떠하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얼굴이 뭐 이렇게 친구 얼굴 보니까 오늘 뭐 화가 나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보니까 아, 그는 화가 났어. 화가 났어라고. 어떠하냐? 화가 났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런 세 가지 뜻을 갖고 있다는 건 필수적인 거예요. 이 be동사라고요. 근데 이거에 이런 주인공들하고 어떻게 만나는지, 만날 때마다 이렇게 변해요. You am이 아니고 이렇게 변해. 그지? Am을 쓰면 안 된다고요. you에는 I am, you are 같이 따라합니다. 1번 I am, you are, he is, she is, it is, we are, you are, they are. 이게 1번이에요. 따라하시겠죠? 세 번 연습하고. 두 번째는 not을 붙입니다. I am not. 따라합니다. I am not, you are not, he is not, she is not, it is not, we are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세 번 따라. 너무너무 쉽죠? 그 다음에 자, 그럼 이걸 외워라? 외우는 게 아니라 말로, 말하기로 외우는 거를 대신합니다. 외운다고 덤비면 안 돼요. 이거 너무 많아 보이잖아. 근데 이걸 말로 해버리면 되게 쉬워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익숙해진 후 써보기로 할 거예요. 알겠지? 먼저 영어 공부할 때 제일 어리석은 친구들은 뭐부터 합니까? 써보기부터 해요. 그럼 파닉스 할 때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하느라고 하는 거고, 영어는 말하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말하기의 기초 중에 가장 핵심은 이 의미 덩어리, 이 chunk를 정확하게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시작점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자, I am not 부터 they are not까지 했는데 간단하게 줄일 수 있어요. 이렇게 I'm not, you're not, I'm not 따라합니다. I'm not. 두 번째 you're not 발음하는 거 봐요. You're not 같이 따라하는 거야. He's not, she's not, it's not, we are가 아니라 we're not, we are, you're not, they're not. Er 발음 나요. Er, er 발음이 나는 거예요. 이건 선생님이 만든 거니까 기본 표기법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냥 er 소리가 난다 이런 거예요. 자, 이거 세 번. 그러니까 1페이지에 1번 해보고 2번 not을 붙여서 말해보고 3번 줄여서 말해보고 줄여서 말해보고 그 다음에 4번 줄인 거에 not을 붙여보고 이렇게 했지. 그게 이제 현재. 자, 현재에서 이제 과거로 갑니다. 과거의 표현이 달라져요. be동사가 I는 was, I was 따라합니다. I was. 이제 4번, 5번이네. I was. You were. 특이하죠? He was. She was. It was. We were. You were. They were. 자, were, were, were 이렇게 발음 나고 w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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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이런 거로 또 세 번. 자, 여기다가 not을 붙여봅니다. I was not. You were not. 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지금. He was not. She was not. It was not. We were not. You were not. They were not. 그치? 따라해봤죠? 이걸 세 번 해봅니다. 세 번 해보고 다시 6번. 그러니까는 I was, you were, he was, she was, it was, we were, you were, they were. 빠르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빠르게 해보고요. 잘라서 그다음에 not을 붙여보고 또 얘를 더 편하게 발음할 수 있는 이 줄임말이 있어요. I wasn't. 따라합니다. I wasn't. You weren't. He wasn't.
She wasn't. It wasn't. We weren't. You weren't. They weren't. 자, 한꺼번에 한번 해볼게요. I wasn't, you weren't, he wasn't, she wasn't, it wasn't, we weren't, you weren't, they weren't. 반복적으로 세 번씩 계속 매일매일 5분 이상 읽어보기. 발음은 천천히 정확하게 일단. 나중에 빨리 할 거니까. 오케이? 자, 요거 유튜브에 올려놓습니다. 아빠 영어, 영어 아빠, 기초 영문법과 기초 청크 말하기 연습 그 사이트에다가 라이브러리 아빠 영어 라이브러리에 올려놨습니다. 같이 매일매일 따라합니다. 끝.